자르반님 괴롭히기. 자르반님 벌써 빙사 상태거든요? 이제 왔는데? 여기 제 진영입니다. 아트님 컷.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항상 좋다고 말씀드렸고 정말 예전부터 제가 애용해왔는데 이번에 1tier이자 말도 안 되는 승률을 자랑하게 된 아무무 서폿의 하드 카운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무무가 이렇게 갑자기 급부상하는 만큼 아무무를 어떤 챔피언으로 상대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아무무를 확실하게 카운터 칠 수 있으면서 중후반에도 완벽한 존재력을 뽐낼 수 있는 챔피언이 있습니다. 좀 흔하진 않겠지만 바로 하이머딩거 서폿입니다. 딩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에도 포탑을 설치하면서 그랩을 막기로도 유명했는데 아무무 같은 경우에도 붕대를 포탑으로 막아낼 수가 있어요. 더불어서 아무무의 단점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한번 들어가면 끝장을 봐야 돼요. 근데 하이머딩거는 포탑 설치하면서 싸움 좀 길게 늘어뜨리고 더불어서 E 스킬로 기절시키고 W 견제까지 가능하면서 들어왔을 때 안 죽고 잡아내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그림이 만들어지냐면 아무무는 그냥 bottom에 멀뚱멀뚱 서서 들어오지도 못하고 들어오는 순간 죽고 그렇게 데스만 늘어나면서 탱커도 안 되고 아무런 모습도 보여주지 못하게 됩니다. 딩거가 그걸 가능하게 해낼 수 있어요. 더불어서 딩거 같은 경우에는 W 라인 견제도 굉장히 뛰어난데 E 스킬로 기절 한번 맞추는 순간에 포탑이 레이저포 발사하면서 포탑 설치하면서 W 맞추고 하다 보면은 순간적인 nuking deal도 가능하기 때문에 라인전을 확실하게 터트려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딩거의 궁극기는 약간 카르마처럼 내가 원하는 스킬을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Q를 강화시켰을 때는 엄청나게 강한 포탑이 만들어져서 적팀이 들어왔을 때 받아치는 용도, 뭐 즉슨 아무무가 대공하려고 들어오면은 궁 Q 만들어낸 다음에 시간 좀만 버티면 2대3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궁극기 W는 순간적으로 딜을 폭발적으로 넣어주는 용도, 만년서리로 속박시키거나 E로 기절시킨 다음에 궁 W 쓰면은 웬만한 챔피언 원콤 낼 수 있는 딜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 스킬은 E 스킬을 두 번 더 튕기게 해주면서 광역으로 기절과 슬로우를 걸어줍니다. 적팀을 쫓는 상황이라거나 갱호응할 때 굉장히 좋겠죠? 근데 역시나 가장 많이 쓰이는 건 궁극기 Q와 궁극기 E입니다. 적팀이 들어오면은 궁 Q, 적팀이 도망가면은 궁극기 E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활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색깔로 적팀을 다양하게 괴롭히는 게 가능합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반으로 딜서포 룬 들어주고 첫 번째 아이템으로 존야를 올려줄 거기 때문에 완벽한 타이밍, 그리고 존야와 만년서리, 점멸, 배리어, 쿨을 다 줄여주기 위해서 통찰력을 들어줍니다.
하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신발은 당연히 마간신, 딜 말도 안 되게 강합니다. 딩거가 포탑만 설치해놓아도 그냥 그 포탑 자체가 딜을 다 해주기 때문에 마간신 올려주면은 그 시너지를 두세 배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 존야를 올려주시면 내가 존야로 얼어있는 동안에 포탑 3개와 궁극기 포탑까지 하면은 총 포탑 4개가 적팀을 다 괴롭혀줍니다. 아무리 적팀 bruiser가 잘 컸다고 한들 딩거가 존야 쓴 시간에 결국에 bruiser들은 다 피일돼 있고 죽어있어요. 그래서 bruiser와 2대1도 가능한 모습도 실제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어템으로는 만년서리를 올려주시면은 적팀한테 확실히 CC 걸어주면서 이 스킬과 연계할 수도 있고, 포탑 3개 다 깔아둔 다음에 만년서리로 CC 걸어놓으면은 적팀은 움직이지 못하고 죽기 때문에 만년서리와 정말 잘 어울려요. 필수로 올려주시고 마지막으로 모렐로까지 올려주시면 완벽하게 적팀 bruiser까지 견제하는 게 가능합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Q 먼저 선마해주시면 포탑이 굉장히 단단해지고 딜도 강하기 때문에 필수로 Q 선마 먼저 해주시고 그 후에 W 마스터 해주시면 W 쿨도 줄고 딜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찍는다고 해도 쿨 타임 줄어들지 않으니까 Q, W, E로 순차적으로 마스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하이머딩거로 어려운 챔프는 제라스 필ban으로 하시면은 제라스가 워낙 멀리서 딩거를 괴롭히기 때문에 못 이기겠다 정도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좀 상대하는데 껄끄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챔피언이든 딩거랑 한 맞추긴 좋습니다. 원딜의 경우에. 자, 그러면 딩거가 어떤 식으로 아무무를 잡아내는지, 중후반의 한타에서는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내고 내 구역을 만들어내는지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뿅! 일단 하이머딩거 할 때 초반에 Q를 배우고 끄트머리에다가 Q를 3개 다 써놓습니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3개 다 써놓고 그 다음에 leash하고 오면 돼요. 하이머딩거는 충전형이라서 이렇게 미리 써놓으면 이제 점점 천천히 하나씩 충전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라인전 하고 그 다음에 충전해서 또 싸울 거예요. 어차피 제가 근처에 없으면 포탑이 안 때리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
자, 보시면 포탑 3개 다 찼죠 이제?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몰래 일로 가줍니다. 이거 바로 들어온다고? 딩거한테 바로 들어오네. 나쁘지 않죠. 저렇게 뭐 그렇게 들어오면은 딩거 입장에서 손해볼 건 없거든요. 또 이제 W로 견제해주고 이제 이미 주도권 넘어왔거든요. 문무가 피가 저렇게 없으면 쉽게 못 들어와요. 이제 주도권은 이미 넘어온 것 같습니다. 하고 그냥 포탑 뒤에 있으면 붕대 안 맞겠죠? 또 견제해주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면 됩니다. 이 bottom은 주도권 거의 끝난 것 같거든요. 상체 다 저기 계시네, 정글러분도. 와드 할 필요 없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bottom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힐도 뺐고 나이스. 오케이, 어쨌든 bottom은 다 잡고 죽은 거라 상관없어요. 더블 킬도 자르바님이 드신 거라서 나쁘게 말하면 bottom이라면 상관이 없어요. 너 쓰레기니? 그냥 쿨하게 신발 하나 바로 올려줄게요. 초반에 신발 나오는 게 진짜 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포탑 뒤에서 싸우면 못 들어옵니다. 이렇게 맞추면 바로 W 넣고 들어오실 때 대비해서 포탑 깔아둡니다. 그럼 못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큰일인데? 일단 딩거님 잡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이거. 아, 좀 잘 싸웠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 와, 저기 아무도 안 죽어? 딱 6렙까지만 좀 안 왔으면 좋겠다 제발. 6렙부터는 2대3 이길 것 같은데. 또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포탑 파이팅! 아, 정말 좋았다. 우리도 텔이 있다. 맞아, 이렇게 sitting 똑같으면 딩거 쪽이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버티는 게 굉장히 좋아서 포탑으로. 포탑이 이미 3개 깔려있고 따로 또 3개를 또 저장해놓기 때문에 거의 포탑 6개로 싸우는 거라 굉장히 빠르게 위치를 바꿔가면서 싸울 수 있습니다. 이제 아마 2대3 이길 것 같아요. 딩거는 궁극기로 2스킬 강화하면 광역 기절 슬로우 넣을 수 있거든요. 갱호응할 때는 궁 2, 그 다음에 갱 받아칠 때는 궁 Q, 순간 딜 넣을 때는 궁 W입니다. 자, 들어가자. 적군들 텔 잘 쓰신다. 서럽네. 이번 판 합류 서로 되게 빠르네. 좀 사릴게요. 지금 포탑이 없어가지고. 바로 포탑. 나이스. 살 수 있나요? 사셨네. 이렇게 딩거가 이 스킬 한번 맞추는 순간 또 따라가서 킬 내기도 좋아요. 만약에 제가 궁 W 있었으면은 아마 바루스님 원콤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대포 미니언이 막고 있을 때 포탑 설치하면 포탑도 되게 귀엽게 많이 때려요. 이 딩거 포탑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이건 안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 궁 W. 와, 질봐. 난 존냐 있지롱. 와, 나이스. 이게 딩거의 딜이지. 이렇게 궁 W가 순간 딜 넣긴 되게 좋아요. 굉장히 큰 이득 받네요, 이번에. 아, 번현이님 반갑습니다. Hello. 아, 뭐야. 실화야? 와, 여기에서 자르바님이랑 비에고님 같이 등장해버리네. 살아서 기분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좋았다. 이렇게 튕기면서 궁극기 E 스킬을 쓰면은 멀리서도 기절 걸 수 있어요. 아, 타이밍이 딱 맞아서 다행이다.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애매하다. 나이스. 뛰어요. 그렇지. 잘한다. 아, 존냐 있는데. 아, 존냐 3, 어휴, 깜짝아. 어휴, 어휴, 깜짝아. 아, 존냐 3번이었구나. 나 스페이스바인 줄 알고 막 누르다가 존냐 안 눌러져가지고 키보드 부실 뻔했거든요, 방금. 아닌 척. 아, 나는 인게임에서는 누가 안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부끄러움이 많아서 누가 알아보면은 갑자기 긴장하거든요. 오케이. 여기다가 포탑을 하나. 만년서리. 기절. 또 포탑 하나. 또 포탑 하나. 또 포탑 하나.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냐가 쿨이네?
제압되었습니다.
W. 아, 진짜 잘 싸웠다. 이렇게 딩거가 오브젝트 같은 데에서 한번 자리 잡고 싸우면 정말 좋거든요? 이제 존냐 나왔으니까 싸울 수 있다. 아, 근데 괜찮아. 바로는 줘도 괜찮아. 와, 딩거 있으니까 아주 못 싸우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절? 이것이 딩거의 포지션.
적을 처치.
아, 기절, 실패했네. 나이스!
와, 진짜 딩거가 한타가 너무 좋다. 확실히 다르긴 다르다. 진짜 포지션 잡는 게 좀 어렵긴 해도 진짜 잡는 순간에 엄청 좋네요. 이거 올리고 바로 서포 상위템 올릴게요. 이거 이제 와드석이 쿨감 줄여주는 것도 줄여주는 건데 이제 능력치도 많이 올려주고 체력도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돈 남을 때 올려주면 좋습니다. 어차피 망각의 군 치감템이 나왔으니까 1700원 기다리기보다는 그냥 서포템 하나 올려주고. 아, 13레벨에 또 달성이 안 됐네. 내가 또 11레벨이네. 그럼 시간 지나면 알아서 뭐 달성하겠죠? 좀 위험한데? 나 있어야 될 텐데 이거? 아, 나 없이는 안 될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렇게 빨리 깨질 줄 몰랐지. 이즈님 포탄 맞는데요 저분? 이것이 딩거의 농성.
적을 처치.
만년서리.
트리플 킬.
와, 나이스. 분야는 없는데 쫓아가 볼까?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깔끔하다 한타. 나랑 이즈님이랑 있으면 다 잡을 수 있네요. 아, 욕먹은 거 너무 나이스인데? 뭐야. 만년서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포지션이 너무 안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이거 너무 무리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 제약골드 무려 150원이. 근데 이즈님 살아서 이기나? 나이스! 한타 괜찮은데? 이제 업그레이드 됐네요. 주문력 33, 스킬 가속 22에 추가 체력 200. 와, 이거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1100원에 이 정도 시너지면은 진짜 괜찮거든요? 응원형 top laner. 우리 팀원한테 뭐라고 하셔? 우리형 top laner보단 응원형 top laner가 <laughs> 도움되는 거 인정. 우리 팀한테 뭐라 하는 건 참을 수 없다. 딱 집 가면 모렐로에 핑와 2개. 거의 뭐 완벽하게 딱 돈 쓰고 가는 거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모렐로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싸우면 무난하게 1인분 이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계의 와드석을 쓰면은 핑와를 2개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굉장하죠? 서포터 혼자 핑와 2개 설치하기 때문에 시야 장악이 굉장히 큰 도움 돼요. 와드 하나 더 깔아두고 시야 혼자 다 먹겠다는 마인드. 내 포탑은 피가 많습니다. 싸우는데? 아, 이거 비에고님 위치가 애매한데?
일단 난 설치할 수 있는 거 다 설치했거든요? 와, 내가 위에서 다 막았다. 이거는 제가 한타에서 좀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포탑? 포탑 열심히 싸우는 중. 제가 제일 잘 큰 비에고님과 아트록스님을 막은 게 좀 크지 않나 싶지만 팀원분들이 잘해준 건 사실이죠? 꼴룡 안 됐을 것 같은데? 또 우리 리산드라님 챙기러 제가 갑니다. 어차피 게임 끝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못 끝내니까. 근데 포탑 단단하다. 용 데미지 몇 번 견디는 거야? 4용까지 먹어서 진짜 단단함이 극치. 이제 영약 먹어주면 돼요. 강철? 마법? 마법 먹어야지. 아유, 잘못 눌렀네. 굉장히 커다란 하이머딩거가 됐어요. 아기용들도 귀여워졌죠? 나쁘지 않아. 어차피 오레이디인 조합이라서 강철 먹어도 나쁘지 않고요. CC기도 많기 때문에 뭐 아무, 바루스 오히려 강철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아, 핑화 안 샀구나. 뭔가 빠진 것 같았어. 코런갑다 해. 핑화를 3개까지 저장할 수 있죠? 이렇게 극후반에 팀원분들이 이제 풀템 나오기 시작해서 핑화 못 살 때 제가 대신에 이렇게 핑화 다 써주는 게 진짜 큽니다. 더불어서 그냥 핑화만 쓰는 게 아니라 옵션도 붙어있죠. 주문력 40만 해도 거의 쓸큰지 비슷하거든요. 자, 이제 핑화를 다 바론 쪽으로 바꿔줍니다. 자르반님 괴롭히기. 자르반님 벌써 빙사 상태거든요? 이제 왔는데? 여긴 제 진영입니다. 아트님 컷. 나이스. 와, 끝났다. 자, 이렇게 하이머딩거의 깔끔한 한타까지 마무리하면서 영상 마치기에는 조금 오래 걸리겠네요. 렉사이님이 미는 게 느려서. 잠깐만요. 안 끝나겠는데 이거? 한번 무시하고 쳐버려야겠다. 자, 이렇게 하이머딩거 마치는데 딩거가 정말 아무무 카운터로도 좋지만 챔피언 자체가 매력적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